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디바걸스의 제시카와 오늘 컨텐츠는 정말 저희가 너무도 기대하고 너무도 하고 싶었던 컨텐츠입니다.
제니예요. 응? 오랫동안 저희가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려왔죠.
오늘은 저희가 소장하고 있는 가방을 공개해 볼 텐데요.
아 근데 제가 듣기로는 이 가방 공개를 위해서 가방을 샀다는 제보를 제가 들었거든요.
음. 아니 그게 아니라 저는 원래 어, 저는 원래 가방을 사는데 신중한 편이에요.
<laughs> 아니에요? 아 맞아요.
그래서 육 개월에서 일 년 동안 고민하다가 사는데 이번에는 좀 아, 모르겠다.
근데 그건 그래요. 응.
어차피 공개도 해야 되고 하니까 그냥 사자 이래가지고 좀 뭐 한 예산 게 있어요.
어.
네. 자, 오늘은 그래서 저희가 평소에 들고 다니는 거, 그리고 너무 아껴서 막 장롱 속에 넣어놓는 애들도 있고 이런 여러 가지 가방들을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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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멘트 까먹었다, 까먹었다.
아, 아, 아.
요즘 참 그걸 너무 까먹어.
근데 있잖아, 나는 구독보다는 인스타 홍보하고 싶어.
응.
나 인스타 팔로우 좀 늘려줘. <laughs> 여러분들 저희 인스타 하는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저희 인스타 있어요. 자, 지금 밑에 주소가 가고 있는데요. 저는 디바 제시카 검색하시면 되고, 그러면 저희 인스타를 통해서 일상의 모습도 보실 수 있고요.
디바제니 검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게요. Let's go!
Let's go!
먼저 저의 최애 데일리 가방으로 손꼽는 바로 이 아이인데요. 얘는 지방시 안티고나 미니예요. 근데 저는 여러분 기본적으로 굉장히 각 잡힌 가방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맞아요.
그래서 얘는 사실 나온 지 오래됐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탁탁탁탁 요 각이 너무 좋아서 어, 샀는데 얘는 사이즈가 되게 작아 보이지만 안에 굉장히 실용성 높게 막 여러 가지 들어갈 수가 있더라고요.
음. 그리고 이게 그냥 기본 베이직이어가지고 그냥 아무 때나 잘 들...
정말 음.
지금 되게 잘 어울리죠?
네?
<laughs> 지금 되게 잘 어울리잖아요?
아, 물론 여기가 실버 실버긴 한데요.
<laughs>
어머, 근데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니 그냥 지금 아니 제 의상이 지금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아니요, 아니요.
<laughs>
그쪽이랑 되게 안 어울려요. 이 가방 정말 제가 어딜 가나 뭐 청바지에도 정장에도 요렇게만 들어도 예쁘고요.
네. 음.
제가 미니백을 잘 안 드는 스타일인데 이걸 사고 나서 정말 이걸 너무 잘 샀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그래서 제가 네, 맞습니다.
아이고 못 살아.
저는요 원래 좋아하는 게 있으면은 색깔만 다르게 원래 사는 스타일이에요. 사실 요거는 어 은색은 너무 여름에만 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시는데 여러분 오산입니다. 겨울에는 하늘색 계열 코트나 여기다 요거 딱 들잖아요.
추워 보일 것 같아요. <laughs> 아 추워.
그렇게 겨울의 향기가 느껴지면,
아 추워. 아니 근데 이게 왜 이렇게 무거워 언니?
아, 이 안티고나 가방이 원래 무겁기로 유명해요. 그걸 왜 제가 잘 아냐?
응.
사실 제가 안티고나를 <laughs> 처음 만나 여러분 이건 정말 실화입니다.
왜 이러는 걸까요?
이 가방은 한 삼 년 전에 산 가방인데 정말
근데 언니는 정말 이 디자인을 너무너무 좋아하나 봐.
정말 저는
<laughs> 세 개, 나는 감히 세 개나 이렇게 살 정도로 나는
아 이게 <laughs> 스테디다 보니까는 가격이 또 엄청나게 막 샤넬급으로 비싸진 않고 실용성도 뛰어나니까.
음.
그리고 이 가방은 사실 샀는데 제가 한 몇 번 들고 아, 야, 너 뒤에 그냥 너무 팔이 아파가지고 이 가방은 그냥 이제 그냥 일박 이일 여행용으로 짐 싸러 갈 때 아, 막 진짜 활용도가 너무 떨어지는데 그래서 그런 안티고나 이 미니는 저는 너무도 만족해요.
음. 짐 싸면 여기 더 부러질 것 같은데요. <laughs> 아, 요즘 저의 데일리 백이라고 하죠.
어?
네.
몸에 붙어있는 백 아니었어요?
<laughs> 가끔씩은 언니가 제니야, 너 또 그 가방 들고 왔니?
매일매일 붙어있던데 몸에?
라고 할 정도로 요즘 매일매일 이 가방을 드는데, 그 다음에 또 하나 더 뭐 아실 거예요.
응?
예. 제가 그렇게 뭐 가방이 그렇게 많지 않은 여자라서 작년인가 재작년에 유럽 가가지고 산 요 샤넬백.
응.
근데 이건 데일리 백은 아니야. 사실 결혼식 갈 때만 매는 가방인데 결혼식을 잘 안 가.
아니 아직도 너무 새거 냄새가 그대로 그대로 나는 것 같은데 이거 활용도는 어때?
<laughs> 아유, 아유, 기스나요, 기스나요. 아유, 예.
옷에 잘 어울려?
이 여름에는 되게 좋아. 근데 이제 좀 겨울에는 조금 안 어울리더라고.
아,
근데 여름에 그냥 이렇게 데일리.
어,
지금 되게 예쁘죠? 이렇게.
어, 어, 지금 잘 어울린다.
어.
지금 잘 어울린다.
그러니까 <laughs>
저는 정말 많은 사람한테 이 가방을 추천합니다.
음.
이게 발렌시아가의 에브리데이 X small 사이즈예요. 되게 인기가 많았고 색깔별로도 나왔는데 가죽도 좋고요. 사실 이렇게 흐물흐물하다 보니까 짐도 되게 자유롭게 들어가고 또 되게 특이한 게 저는 캐주얼에 입으려고 샀는데 그냥 적당한 정장에 이걸 매면 약간 각진 느낌을 살짝 풀어주면서 약간 편안하게 만들어주더라고요.
맞아.
그래서 저는 작년 겨울부터 이거 정말 미친 듯이 들고 있고, 근데 여러분 저 이 가방 살 때 제 인생의 룰을 깨고 산 거예요. 전 이렇게 흐물흐물한 가방을, 어머 어머 막 흐물흐물해.
나 이렇게 각이 져 있어야 돼.
이렇게 흐물흐물한 걸 정말 사지 않는데 저는 후회 없는 선택이었다고 생각해요.
<laughs> 음.
자, 다음으로는요, 여러분 뭐 보셨을 거예요. 저희 유럽 하울에서 클러치입니다.
음.
먼저 유럽에서 저희가 산 이 샤넬 클러치 살 때 너무 예뻤죠. 좋습니다.
음.
이런 디테일 너무 좋고요. 각도 탁 잘 잡혀있고 착. 그런데 문제가 있더라고요. 제가 일 년을 써보니까 이 흰색은 오염이 너무 많이 돼요.
맞아요.
그러니까 조금 검정색 옷 입고 가면은 여기가 약간 회색빛이 되고요. 이 흰색 가죽을 도대체 어떻게 관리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그래서 저는 솔직히 조금 후회합니다. 이거 둘이 같이 샀잖아, 너 클러치랑.
맞아.
근데 확실히 샤넬은 흰색보다는 검정색을 샀으면 내가 더 오래 들지 않았을까 생각을 하고, 자, 얘는 제가 저한테 굉장히 혁신적입니다. 왜냐? 흐물흐물해요.
네, 또 각이 안 잡혔네요.
각이 안 잡혔는데 역시 사람은 있잖아, 자기가 자기 스타일을 들어야 돼.
네. 음.
아니 이걸 이렇게 들어야 되는 건지 이렇게 들어야 되는 건지 뭐 이렇게 들어야 되는 건지 뭐 너무 좀 저한테는 이렇게 몸에 착 안 감기는 느낌이에요. 비싸게 샀는데 좀 후회스럽다는 거.
그럼 나 줄래? <laughs>
너는 있잖아, 특히 오늘 같은 날은 그런 말을 난 그렇게 함부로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제가 열심히 벌어서 어 하나하나 정말 저희 소중한 애기 같은 애들인데 얘는 그냥 홀딱 먹으려고 이게 어디 맞습니까?
아니야. 아니야, 오히려 댓글에 허, 쟤 디바제 너무 뻔스러워 죽겠어 이럴 수도 있어.
<laughs>
어, 맨날 달래 언니한테. 씨발, 얄미워 죽겠어 이럴 수도 있어.
그게 얘 운명입니다, 여러분.
<laughs> 자, 제 가방은요, 이런 귀염귀염이 어, 예, 언니는 약간 각진 걸 좋아한다면 전 좀 귀여운 스타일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자, 이제 네가 방금 보여줘 봐봐. 제가 골라줬어요. 그리고 얘는 캐주얼을 더 많이 입기 때문에 음.
네. 근데 요게 캐주얼 입을 때 진짜 잘 어울려요. 이거는 제가 반에이크에서 샀어요. 근데 이걸 딱 보자마자 이 색상이 노란색이 자칫하면 되게 튈 수도 있는데 아니 좀 촌스럽지 않고 그냥 예쁜 노랑노랑인 거예요.
자칫하면 튀는 게 아니라 그냥 튀어요.
아, 아 그래?
사실.
이게 사실은 그 프라다의 약간 어떤 모델가 에이 이게 약간 비슷해서 내가 더 끌렸을 수도 있어.
근데 음. 프라다의 복조리 그거 나왔잖아요. 그거 그거 그거. 어. 아, 그랬을 수도 있어.
<laughs> 문제는 음, 핸드폰하고 지갑, 그다음에 립스틱 하나 정도?
<laughs> 아, 어, 아, 안에 공간이 조금 좁구나.
어, 공간이 많이 어, 없는데 나 이거 진짜 되게 마음에 드는 것 같아.
아, 나 진짜 예뻐, 예뻐.
어.
다음 가방은 정말 제 가방들 중에서 가장 막 손 떨리고 가슴 떨리고 정말 이 아이를 가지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행복감을 느끼는 샤넬 클래식의 빈티지 라인이에요.
음. 어. 어.
어, 근데 요건 지금 현재 출시되고 있는 디자인이 아니라 저는 약간 샤넬백에서도 이렇게 빈티지스러운 걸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맞아.
그래서 저는 이걸 중고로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사실
근데 이거 색깔 안 변해?
나도 처음이라 잘 모르겠어.
<laughs> 이거 봐, 변.
어, 샤넬인데 야 변하겠냐. 여기 이렇게 스티치 부분에도 약간 누렇게 색이 변하는 거야.
어, 진짜?
어, 나 그럼 본사 찾아간다 진짜.
<laughs>
어? 근데 이게 여러분 좋은 게 있어요. 사실 이걸 이렇게 막 제가 만약 들어보면 그냥 여기 정도까지 딱 어깨 이렇게 숄더로 할 수 있는데 이렇게만 들 수 있어요.
어, 이쁘다. 어, 이거 예쁘다.
이거 예쁘지? 그러니까 약간 출근하거나 이렇게 오늘 좀 정장 스타일이다 이럴 때 제가 그냥 이렇게 이렇게 가면은 더 예쁘더라고요.
오. 오. 약간 서류 가방 기분?
서류 가방인데 센스 있고 엣지 있는.
어. 제가 웬만하면 너 그거 또 샀니? 이랬을 텐데. 그리고 이거 언니가 되게 오래 멜 것 같아.
나, 되, 나, 나는 이거 딸의 딸까지, 손녀까지 물려줘야 될 가방이라고 생각. 왜냐? 이거는 시간이 지나도요. 이거 그냥 장식만 해놔도 예쁘거든요.
그냥 딸 안 생기면 나한테 물려주는 것으로.
아, 무슨 수를 써서라도 제가 딸을 낳겠습니다. 무슨 수를 써서라도. 제 다음 가방으로는요. 저는 또 생로랑을 무지하게 좋아해요. 왜냐면 얘네가 그렇게 각을 착착 쳐가지고 가방을 만들거든요.
아니, 아까 봤던 거 아니에요?
아유, 아니에요. 이거 다른 가방이에요.
<laughs> 아까, 아까 본 것 같은 기억이 나는데?
무슨 말씀? 애, 애들이 다 자기의 개성대로 얼마. 이거는 그냥 제가 굉장히 중요한 모임, 뭐 대사관 파티라든지 아니면 뭔가 이렇게 제가 약간 드레스가 할 때 하려고 했는데 아직 초대받지 않아서 이 가방이 그 자리를 기다리고 있다 이런 거예요.
잠시만요. 대사관 파티 가보셨어요? <laughs>
그렇지 않으면 이제 제가 살짝 오늘 좀 이태원에서 좀 어떻게 좀 춤이나 좀 추러 갈까?
네.
할 때 제가 손에 이게 이렇게 들더라고요. 평소엔 잘 안 들고.
아, 이게 데일리용은 아니야.
데일리용 절대 안 돼요.
어, 근데 그러기엔 좀 가격이 좀 나가는 가방이잖아.
그러니까요.
이런 모임 같을 때 하루 드는? 근데 막 모임이 일주일에 세네 번 있진 않잖아.
음, 근데 제가 그럼요. 그런 모임도 없고 뭐 저 입고 갈 데가 없어가지고.
음. 모임이 없어요. 만날 사람이 없어요. 저는 이번에 제가 이걸 하나 마련을 했는데요.
응. 응.
<laughs> 여러분 이거 어때 보여요? 이거 약간 좀 싼티 나 보이나? <laughs> 나 이거 좀 싸게 주고 샀는데. <laughs> 아니,
그걸 왜 이 사람들한테 물어? 아, 지금 물건이 왔는데 약간 마음에 안 들고 약간 마음에서 약간 조금 약간 약간 짜증이 올라와?
약간 딱 봤을 때, 아니 물론 싸게 주고 샀지만 조금 실망했어. 아 뭐야.
아, 아니 나쁘지 않아.
근데 그냥 흰 가방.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여기 이음됐다.
뭐야? 뭐야 이게 무슨.
안 돼 이거.
뭐야 짜증나.
어머나, 어머나 안 닦인다.
진짜야?
이게 그, 그러니까 싼 가방을 사면 이렇게 시즌에 한 번씩 이렇게 들 수 있죠. 그렇지만 아무래도 가죽이 조금 좋은 게 아니다 보니까 아, 이렇게 바로 뭐가, 어머 이게 그저 물들어 버렸네. 되는 거지.
그냥 요런 초록색에 이렇게 딱 하나 이렇게 딱 매도 예쁘긴 한 싼 거예요?
어, 너무 예쁘다. 어. <laughs>
<laughs> 저 이거 나 근데 이거 좀 처음엔 마음에 들었는데 이게 좀 스크래치 나가지고 좀 속상하네. 다음 가방?
네.
아, 요 가방은요.
어.
제가 또 산 게 아닙니다.
응.
아우, 제가 이번에 그 가방 영상 한번 나가고 나서 그렇게 주변에서 가방들을 <laughs> 그래서 이번에도 제가 산 가방은 아닌데 바로 짜잔!
가방 모금 활동들. 어, 디자인 되게 특이하다.
요건 정말 제가 안 매던 스타일의 가방이에요.
어,
이거 사실 디아가 이것도 이거 스토리가 있어.
어, 어. 어, 근데 이거 난 디자인이 너무, 근데,
어. 아, 근데 이거 되게 유니크하니 괜찮은 것 같아. 왜?
근데 왜 너만 줘?
아니 두 개 왔다니까? 세 개가 왔으면.
아니, 내가 나이도 더 많은 언니인데, 어? 아니, 아니, 자기가 두 개가 왔으면 나한테 줘야지. 왜 너만 줘? 근데
디아야 미안해. 오늘 내가 말해버렸어.
너는 왜 나는 안 챙기니? 진짜. 어우, 근데 이거 예쁘다.
어, 그래가지고 아 이거 되게 예쁘고 근데 이게 자칫하면 다 쏟아질 수 있는 아주 위험한 가방이에요.
응. 음, 음.
그래가지고 이 안에 보면은 이런 파우치가 있어요.
오, 좋다, 좋다.
그래서 물건을 담으실 때 이 파우치에다가 넣은 다음에 여기다가 넣으면은 절대 물건을 떨어뜨릴 일이 없어서 되게
그러면 두 개니까 이 파우치는 나 줘. 나 이 파우치 좋아, 좋아. 나 이거 좋을 것 같아. 화장품 넣기 좋을 것 같아.
그러면 나 이러고 다니다가 이렇게 쏟으면은 다 쏟으라고?
아니, 중력이 있는데 가방이 이렇게 해야지 왜. 자, 저의 마지막 가방입니다. 어, 뭘 이것까지 공개하냐라고 하실 거예요. 일 년이 지나도 그 모양 그대로입니다.
근데 이거 진짜 관리 잘했다.
진짜. 아니, 난 대충 드는 사람이야. 근데 여러분, 이게 천 때문에 그런지 기스도 없죠?
그치?
사실 눌릴만도 하거든요. 근데 이 가죽이 튼튼해서 그런지 눌리지도 않았어요. 그래가지고 너무 너무 좋아요.
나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 나 이거 갖고 싶어.
자, 그래서 하여튼 제가 이 가방 굉장히 그 아끼고 아끼던 제 생로랑 가방인데
네.
지금까지 몰래카메라였 아니거든요.
<laughs>
아니거든.
아 뭐야!
아니거든.
나 지금 잠깐 말했잖아!
<laughs> 이제 이 가방 너 들어.
진짜로?
어.
말도 안 돼. 진짜야?
어.
아, 아, 어, 잠깐만, 정말이야?
<laughs> 자, 이제 무릎 꿇어. <laughs>
<laughs> 나 지금 깁스했는데도 무릎 꿇었다.
너 매주 일요일마다 와서 내 옷장 정리할 거야, 안 할 거야?
아, 당연히 해야지. 이거 주는 거야, 정말로?
내 검정백이 지금 너무 많아. 그래서 어, 야! 어, 야, 너 벌써 고급스러워. 어떡해!
아니, 가방 공개 컨텐츠 찍다가 가방이 생겼어요. 이거 웬일이야. 난 이래서 너무 디바걸스 채널이 좋잖아.
네, 이렇게 해서 저희 가방 소개를 해봤는데요. 저도 사실 예전에는 조금 더 저렴하면서 트렌디한 것들을 많이 샀는데 제가 몇 년을 백을 사다 보니까 오래 살 수 있느냐.
음.
그러니까 결국 명품을 좀 사게 되더라고요.
맞아. 그래서 언니 가방은요, 보면 좀 오래돼도 유행을 타지 않고 오래 매는 경향이 있어요.
맞아요. 물론 저는 좀 더 이쁜 뭐 애들이 많은데 음, 좋아! 너무 좋아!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자주 쓰는 가방들을 소개해봤습니다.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그럼 저희는 다음번에도 재밌는 컨텐츠로 만날게요. 여러분 안녕!
여러분 안녕! 와, 이거 하나 얻었다. 오늘 컨텐츠 찍으면서. 와.
어, 나 누워있을 테니까 화장 좀 지워줄래?
어, 알았어, 알았어. 아니, 근데 일단 콧담부터, 콧담부터 좀, 예, 지워, 지워드려야 될 것 같아요.
아, 더워. 아, 나 여기 땀도 좀 닦아줘. 어, 땀 좀 좀 닦아주고. 나 머리 뒤에 좀 봐줄래?
아니, 당연하죠.
머리 좀. 아, 피곤해, 정말.
언니님, 제가 이거 다, 이거 제 전문이잖아요.
아, 나 목에도 땀, 땀, 땀. 여기도 닦아줘, 닦아줘.
어, 목에 이렇게 때같이. 어, 괜찮네. <laughs>